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한 주 주셔서 또 특별히 주님의 절기를 맞아서 우리가 그 의미를 생각하게 되니 참 기쁩니다. 주님께 감사하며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 위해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 또 멀지 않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6장 16절입니다. 신명기 16장 16절 말씀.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 마지막 절기인 초막절을 우리가 묵상합니다. 광야에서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와 영원한 본향에 대한 소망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절기는 임시로 지은 초막, 장막이라고도 불리는 그곳에 거하면서 과거의 구원을 기억하고 현재의 풍성함에 감사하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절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 이 절기는 출애굽 이후 40년 동안 광야 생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초막절은 유대력 7월 15일부터 7일간 지켜지고 장막절 또는 수장절이라고 불립니다. 그 유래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해방되어 광야에서 지냈던 시절을 기억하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첫째, 광야 생활의 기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정착한 후에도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며 광야에서 연약한 자신들을 보호하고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둘째는 이 초막절은 풍성한 수확에 대한 감사입니다. 초막절은 농사철이 마무리되는 시기에 지켜지며 풍성한 곡식과 열매를 하나님께 거둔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추수감사절의 성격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초막절을 앞두고 온 가족이 함께 초막을 짓는 일에 참여합니다. 이 초막을 그 초막의 지붕은 나뭇가지로 덮어 밤하늘의 별빛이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고, 이는 비록 임시 거처일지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에 그것을 체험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초막을 아름답게 장식도 하고 가꾸은 빵과 초를 준비하며 복을 선포하는 의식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베푸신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행위와도 같았습니다. 밤에 초막에 누워 하늘의 별을 세워 자녀들에게 광야의 역사를 가르치는 전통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대대로 이어져야 할 신앙적 유산임을 강조하는 것이지요. 별이 가득한 밤하늘은 하나님의 무한한 약속과 능력을 상기시켜주고 그분의 동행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초막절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소중함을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끊임없는 방황과 불안과 두려움을, 근심과 염려를 가지도록 만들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삶이 영원하지 않은 임시거처임을 깨닫고 영원한 본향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초막절의 영적인 의미를 되새기며 잠시 걸음을 멈추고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삶의 매 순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이 가득합니까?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넘칩니까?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이끌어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까? 만약에 그것을 잃어버렸다면 이 초막절을 맞아서 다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십시오. 풍성한 열매를 회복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 가운데 서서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 주의 은혜 가운데 서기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잃어버린 감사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그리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있게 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오늘 말씀 들으며 깨달은 것으로 감사하며 절기의 소중함으로 생명의 사이클을 다시금 돌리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의미를 다시 새기며 하나님 앞에 이 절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구원의 감격 속에 풍성한 삶 누리게 하옵소서.